강리도 탐험하면서 언뜻 언뜻 불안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네. 어떨 때요?
예를 들면은 아, 강리도 이게 굉장하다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집트에 카이로가 안 나와 있으면 어떨까? 그런 불안감.
아, 나와 있던가요?
예.
십칠 년간 강리도를 연구한 일사공이 강리도의 작가가 함께한다. 강리도 탐험을 시작한다. 이집트와 모로코, 지중해 연안으로 떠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셨어요?
네, 봄이 오고 있죠?
아, 네, 설레입니다.
아, 우리 강리도에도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미 불고 있는지도 모르죠?
아, 네, 우리가 함께 해보시자고요.
네.
지난 시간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우리가 가보고 만델라 여권 사진 사본도 만나고 그리고 또 희망봉 동물 사진도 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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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참 재밌었는데 오늘은요, 북아프리카를 여행을 할 건가요?
아, 네.
음.
어, 남아공까지 갔으니까 이제 아프리카 동부 해안을 따라서 북상해 볼까요?
네네. 네네. 아, 네.
예, 여기, 음.
이집트와 모로코 여행을 한번 가보시자고요.
아, 네.
네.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게 뭔지 얼른 감이 옵니까?
어, 저기 화면 나와 있는 걸로는 멤피스, 카이로, 푸와. 네.
아, 네. 그 오른쪽에도 뭐 지명이 많고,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지도 같기는 하죠.
네네. 그렇죠.
예.
<laughs>
근데 이게 천사백이 년에 우리 선조들이 비단 바탕에 붓으로 그린 지도거든요.
네네. 네네.
어, 그런데 얼른 감이 안 올 거예요. 그런데 이쪽은 사실은 우리가 이미 탐사를 했던 곳입니다.
네네.
아, 그래서 탐사를 했던 곳을 되살려 보면서 지리탐험을 하는 게 도움이 되겠죠?
네네.
어, 빗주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 이것은 요단강, 아, 요단강의 상류 쪽이에요.
요단강.
그리고 전에 우리가 예루살렘을 탐사했죠?
음. 네네.
여기가 예루살렘이고, 그리고 위치는 잘못됐지만 여기가 나사렛, 나살이라고 돼 있죠.
나사렛.
음. 여기는 유프라테스강, 아, 여기는 메카입니다. 마허.
아.
어, 그러면 그 왼쪽 요 바다는 뭐겠어요? 홍해겠죠?
네.
홍해.
홍해.
홍해는 바다 색깔 칠해져 있죠.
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은 이쪽이 이제 수에즈 운하가 놓여 있겠죠.
네.
이쪽. 근데 수에즈 운하 쪽 여기는 바다겠죠. 지중해겠죠.
네.
그런데 강리도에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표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 조금 혼란을 줍니다.
바다로 표시가 안 돼 있죠.
애로가 있습니다.
음.
우리 마음속으로 이곳을 바다 색깔을 넣고 보면 여기는 동지중해겠죠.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파로스 등대. 음. 어, 지중해의 면적에 비해서 등대를 어마어마하게 크게 그려놨잖아요.
네.
그만큼 중요하다.
중요하다. 음.
그걸 표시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네.
이제 그 정도로 지리 개간을 하고 어, 남아공에서 쭉 위로 올라오면 그 탄자니아의 잔지바르는 우리가 탐사를 했었거든요.
네.
거기서 더 위로 올라가면 모가디슈라는 영화 혹시 보셨어요?
네, 봤어요.
아, 그렇죠. 그 영화 때문에 에, 모가디슈가 좀 알려져 있고, 소말리아 수도라는 것도 그 영화 때문에 좀 알려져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나 평소에 우리가 소말리아라는 나라도 잘, 예, 잘 모르고 언론에는 어쩌다 한 번씩 나오지만, 그리고 더구나 그 수도가 모가디슈라는 걸 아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모르죠. 네. 네.
현대인도 모르는데 천사백이 년 우리 선조들이 그걸 지도에 표시해 놨다는 것이 상상이 되십니까?
놀라워요. <laughs> 어떻게 저걸 알고 표시를 했을 거야?
표시 안 해놨겠죠.
그 당시 중요한 지-, 아, 지명이었을까요?
<laughs> 정말 표시해 놨을까요?
지금 저 보는 상태로는 지금 화면에
모가디슈라고는 한글로 써졌지만 저게 모가디슈인지는 확인할 수 없잖아요, 지금.
네네.
그러니까 그걸 확인해 보자는 겁니다.
네네.
한자가 익숙치 않은데 금방 어, 본 지도에는 중국 발음으로 옮기면 마하
마, 예.
타이라이예요. 그런데 마하타이라이는 좀 모가디슈하고 비슷하기도 하지만 좀 상당히 차이가 있죠.
그러네요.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마하타이 라이, 네자잖아요.
네.
네자가 속자를 잘못 쓴 거예요. 그러면 마하타이슈가 됩니다.
네.
어, 그러면 모가디슈하고 거의 상응하잖아요.
마하타이수에 비슷하네요.
예, 예. 그 네자하고 속자는 한자가 비슷해서 속자를 옮기면서 네로 잘못 옮기는 거예요, 이게.
음. 네.
그걸 이제 어떻게 입증할 수 있냐 하면, 이렇게 추정도 가능하지만 강리도가 네 가지 본이 있잖아요.
네. 네.
뭐 더 복사본까지, 나중에 모사본까지 하면 다섯 개 정도 되는데, 그 다른 본을 비교해 보면 아, 이게 이건 잘못 옮겼네 하고 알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수정이 됐나 봐요.
아, 그러니까 베끼면서 오탈자가 많이 나와요.
지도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 그러니까 이쪽에서 오탈자 나온 게 이쪽에서는 안 나온 게 있고, 뭐 그러니까 네 가지 본, 다섯 가지 본을 다 대조해 보면, 대조해 보고 또 원래 그 지명하고 이렇게 맞춰보면 아, 이것은 어, 잘못 썼구나 알 수 있어요.
아. 백. 아, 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마하타일라이만 보면은 이건 모가디슈 맞나 이렇게 깨우뚱깨우뚱 해지는데, 이게 마하타이 슈의 옥이라고 생각하면은 딱 모가디슈 맞잖아요.
모가디슈. 음, 네.
그리고 모가디슈랄지 다른 지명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사람들이 약간씩 달리 불러요. 현지인 다르고 아랍 사람 다르고 라틴 계통 사람들 다르고, 같은 아랍어라 해도 아랍어를 쓰는 나라에 따라서 또 발음이 조금씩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 어떤 것을 또 한자로 옮기는 과정에서 또 완전하게 일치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적당히 그 일치하면은 그거라고 우리가 가급적 추정을 하면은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소말리아 수도 모가디슈는 영어식 발음이에요. 우리가 모가디슈 모가디슈 하잖아요.
네.
소말리어, 소말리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무크디쇼.
어.
마하타이쇼하고 더 비슷하죠.
네.
아랍어로는 무카디슈. 예, 아랍어에서 이 크, 크, 이 후두음이죠.
모가디슈. 음.
이것은 크하고 흐하고 좀 상통해요.
네.
어, 예를 들면 후두음이 이거 크낙살 때 크잖아요. 이게.
네네.
후두 이거 울리는 거, 그 흐, 흐, 흐. 그것도 후두음이고 크, 크도 후두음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아랍어 발음을 한자로 옮겼을 때 키읔을 이게 하, 히읗으로 옮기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를 이제 할 수 있죠. 음. 예를 들면은 강리도 당시에 유명한 역사학자 이분 칼둔이라는 분이 있어요.
네.
역사하신 분들은 다 아시는 분이에요.
이백팔.
헤로도토스만큼 유명해요.
음.
이분 칼둔. 음. 근데 이분 할둔이라고도 옮겨요. 그렇게 칼둔, 칼둔.
아. 네.
이렇게. 전번에 우리가 예루살렘을 제가 설명할 때 후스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 영어로 표기해 놓은 거 보면 큐 유 에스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쿠스라고 되어 있어요. 음. 그러면 어, 김선흥은 왜 저거를 쿠스라고 안 하고 후스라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크와 흐는 어, 상당히 비슷하고 어, 호환될 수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변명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모가디슈 금방 우리가 탐험했잖아요.
네.
근데 그 위에 보면 어, 신라 할 때 라자에다가 적자에다가 이 이건 니자거든요.
네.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지명으로 생각하고 아무리 풀라해도 풀어지지 않아요.
음.
이건. 이건 지명이 아니고 나일강을 표기해 놓은 거예요.
어.
나일강이란 말이에요. 이게 뭐 나일강 도대체 어떻게 해서 나일강이냐?
네, 네.
페르시아어. 어, 페르시아어로 나일강이 루드이닐이에요.
페르시아어.
루드이닐. 루드이닐.
네.
제가 페르시아를 알아서가 아니라 이 연구가들에 의하면 그래요. 그래서 루드이닐.
음, 네.
예, 비슷하잖아요.
네, 네.
어, 루어디리니. 그래서 아, 이것은 나일강을 표시해놨구나. 이건 나일강이잖아요. 이게 나일강.
그 당시 표시가 돼 있는 것도 신기하고 그걸 발견해내신 우리 작가님도.
음. <laughs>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 어, 탐구하다 보면은 선행 연구에서 이런 거 알아낼 수 있어요.
아, 네.
어, 제가 페르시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그러나 관심 없으면 뭐 이거 모르죠. 뭐 페르시아를 몰라도 어, 연구를 해보면 알 수 있지만 페르시아를 아무리 알아도 관심이 없으면 이게 조선에서 그려진 지도에 이 페르시아로 나일강이 적혀 있다는 걸 알 수가 없겠죠.
그렇죠. 네. 네.
강리도를 그냥 허투루 아 그런 게까지 적혀져 있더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영원히 저런 걸 발견할 수 없겠죠.
네.
그래서 이제 지도를 무시하지 마라 그런 거죠.
이 한 파트만 가지고도 연구할 게 너무너무 많네요.
아, 네, 그렇죠. 우리가 뭐 석 달 열흘간 그걸 할 수도 없고 또 그걸 할 만한 실력도 없고 시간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행을 계속 합시다.
네.
강리도 탐험하면서 언뜻 언뜻 불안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네. 어떨 때요?
예를 들면은 아 강리도 이게 굉장하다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집트에 카이로가 안 나와 있으면 어떨까? 그런 불안감.
아, 나와 있던가요?
예, 카이로뿐이 아니고 어, 유서 깊은 곳이 안 나와 있으면은 이게 강리도 어, 그게 그렇잖아요.
네, 명성에.
그래서 불안감을 느껴. 근데 카이로라고 아무리 카이로라고 비슷한 발음이 안 나와.
근데 찾아보면 다 있어요. 어. 어, 뭐 어떻게 발견하신 거예요, 카이로를?
이럴 때 이제 탄식을 하는 거예요. 야, 강리도에 카이로가 없다니 말이 되냐.
아.
탄식을 해.
네.
그러면서 계속 또 그 문헌들을 찾아봐.
음.
어, 무릎을 치게 돼요. 카이로를 옛날에는 미스르라고 불렀더라고.
미스리?
미스르, 미스, 아.
미스르.
미스, 미스, 미스르. 그걸 정수일 박사가 번역한 어, 그 여행기 있잖아요. 그 아랍 유명한 여행기.
네.
그 여행기를 보니까 그 설명이 돼 있는 거예요.
음.
한번 봅시다.
네.
정수일 박사가 번역한 그 유명한 여행, 삼십여 년 여행했던 이븐 바투타. 이븐 바투타.
아, 이븐 바투타. 네.
이븐 바투타가 강리도 그 세계 지리, 그러니까 반영된 그 시대예요.
네.
어, 천삼백삼십 년 전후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븐 바투타가 다녔던 곳이 강리도에는 대부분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강리도 지명 연구하면서 이븐 바투타의 여행기는 굉장히 소중한 자료예요.
음.
그거 보면은 거의 강리도에 나와 있는 것이 비슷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예, 모가디슈도 마찬가지고 뭐 우리가 탐험하고 있는 거의 대부분 다 나와요.
지명들이 그대로. 오. 네.
그건 미스리라고, 미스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정수일 박사 설명을 보니까, 그 각주를 보니까 근세 이전에는 미스르가 이집트를 칭하기도 하고 카이로를 칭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아랍권에서는 이집트를 칭한다는 거예요.
아.
자, 정수일이 이제 번역한 이븐 바투타에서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뭐 다른 또 자료가 없나 하고 이제 찾아보는데, 강리도 지명을 연구할 때 꼭 참고해야 될 지도가 있어요.
네. 네. 네.
알 이드리시 지도예요. 알 이드리시 지도.
아, 네.
그는 십이 세기 지도지만 아랍 사람이 만든 지도이기 때문에 강리도의 그 아랍어 발음으로 옮겼다고 그랬잖아요. 많은 지명들이.
네.
그러니까 이 지도를 찾아봐. 이 지도 저한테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아, 그 이븐 바투타 여행기는 그렇게 돼 있는데 알 이드리시 지도를 한번 확인해 보자 하고 찾아봤더니 거기에는 아르트 미스라고 되어 있어요. 아르트는 땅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스르 땅, 카이로 또는 이집트를 표시한 게 맞죠. 음. 이렇게 복합적으로 아, 그 당시에는 이집트 또는 카이로를 미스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 미스, 중국 발음 미스, 우리 발음 밀사라고 했구나 확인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미스를 가지고 다시 강리도를 조사해 보는 거예요.
네.
카이로라고는 안 돼 있지만 혹시 미스르는 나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발견이 됐군요.
뭐 어떻게 됐습니까? 네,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카이로 옆에 뭐라고 돼 있어요? 비밀 할 때 밀자입니다. 이거 생각 사자.
밀사.
이걸 중국 발음으로 읽으면 미스예요. 미스. 정확한 미스로 한 거예요, 이게.
진짜 신기해요.
예. 어, 과연 강리도가 이걸 빼놓을 리가 없지 하고 이제 안도 <laughs> 숨을 쉬는 거예요, 이럴 때.
<laughs> 불안감이 사라지셨겠네요.
<laughs> 불안감 사라져.
드디어 찾았구나, 카이로.
<laughs> 그러니까 아무도 느낄 수 없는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이럴 때.
네.
이럴 때 기쁨 안 느끼는 게 정상이죠. 근데 저는 약간 이제 비정상이어서 <laughs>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우리가 그 이집트 여행 가면 뭐 스핑크스 뭐 그 멤피스가 고도로 이제 관광 명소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멤피스는 이 카이로 약간 밑에 있거든요.
네.
근데 강리도에도 멤피스가 있으면 좋겠죠?
음, 살짝 밑에 있네요. <laughs>
<laughs> 이게 멤피스라고 돼 있는데 뭐 한 재보면 어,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밑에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 예, 한자를 읽어보면 이건 이제 야만 할 때 만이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멤피스 할 때 멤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밑에는 이게 삼수변에 이게 무슨 용이에요. 그러니까 잘못 적어 놓은 거예요.
아, 네.
포구할 때 포자를 잘못 적어 놓은 거예요. 네. 그러면은 만푸, 멤피스로 옮긴 이해할 수 있죠.
네.
그래서 강리도에 카이로하고 멤피스 나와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 확인하면은 이제 안도의 숨을 쉬는 거예요. <laughs> 야, 강리도 과연 명불허전이로다.
음, 네.
그러면 이제 너무 즐겁죠.
네.
보통 정상적인 사람들은 안 즐거운데 저는 즐거워요. 비정상적이어서. <laughs> 그 다음 강리도 지명을 해독하는데 한문 박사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네.
예를 들면 밀사를 한문 박사라고 하면 이걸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네.
이걸 카이로라고. 예, 어떤 한문 박사, 한문 지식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왜?
중국어, 아랍어.
발음을 옮겼기 때문에.
네.
발음을 옮긴 것이 대부분이어서.
그러니.
그런데 어떤 것은 뜻을 담은 게 있어요.
네.
뜻을. 예를 들면 이겁니다. 이 뜻을 담은 건 제가 발견해낸 겁니다.
아, 또 유레카를 외치셨겠군요.
어, 이게 포목 포자나, 포자잖아요.
네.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것은 발음을 옮겼기 때문에 굉장히 생소해요. 모든 게.
음.
밀사, 마녀 얼마나 생소해. 근데 이건 익숙하단 말이에요.
네.
야, 이건 뭔가 뜻을 담았지 않았을까. 봤더니 이제 발음으로는 포를 중국 발음으로 푸, 푸거든요.
푸. 푸.
근데 푸아라는 지명이 있어요. 푸아. 그런데 저는 이제 중국에서 육 년 살았기 때문에 이거 보면 직감이 있어요. 중국에서 오래 산 사람이거나 중국 사람들은 그냥 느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혹시 여기에 발음도 푸가 푸하고 비슷하지만 혹시 뜻까지 담지 않았을까? 포목.
포목.
예. 그러니까 옷감이나 아, 무슨 그런 것하고 관련된 명소가 아닐까.
옷감.
막 조사를 해봐. 조사를 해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옛날부터 저것이 푸아가 킬림 카펫으로 유명했더라고. 케이 아이 엘 아이 엠. 지금 인터넷 쳐보면 쫙 나와요. 킬림 카펫.
네.
지금까지도 킬림 카펫이 유명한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또 무릎을 치는 거예요. 야, 절묘하게 이 작명 속에 그 지역의 특산물까지 <laughs> 넣어놓은 거잖아. 이게 한산 멋이 그러듯이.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분명히 옷감하고 관련된 것일 것 같아.
네.
수없이 조사를 해봤어요, 저는. 옷감하고 뭔 관련이 있을까 하고.
음.
그랬더니 옷감으로 유명했다는 십사 세기의 그 글들이 막 있더라고.
오.
십사 세기, 십오 세기. 프랑스 사람이 쓴 불어로 쓴 글도 찾았어.
아이고.
거기 푸아를 방문해서 여행기를 남긴 프랑스 여행가가 남긴 불어본이 있더라고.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진짜 옷감하고 관련된 것이구나. 그리고 봤더니 뭐 킬림 카페트로 유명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 킬림 카페트 중에 하나죠.
네.
정말 돈도 안 되고 밥도 안 되는 어, 이런 것에 재미를 느낀 사람은 정상적이지 않은 사람인 거예요. <laughs> 정말 저같이 <laughs> 비정상적인 사람이 좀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어.
그 발견했을 때 기쁨 그런 것들이 설명하실 때 전달이 돼요.
<laughs> 그런 거 안 느끼고 사. <laughs> 네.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 헛웃음이 나올 때 많아요.
음.
예, 이런 것도 이제 헛웃음이 나오죠. 그게 뭐라고 그렇게 찾, 찾고 즐거워하고 또 별거나 된 것처럼 막 별걸 발견한 것처럼 떠들고 또 한 십 년 후에 이 순간을 되돌아보면은 또 제가 헛웃음이 나올 겁니다. 아, 이 지도를, 이미지를 올렸냐면 여태까지는 우리는 천구백십 년에 모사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네.
탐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걸 보는 거예요.
네.
그런데 원래 우리 선조들이 그렸던 지도를 느끼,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건 고색 창연한 비단 바탕에 그 우리 선조들이 붓으로 썼던 천구백십 년 그건 이제 너무 현대적이고 잘 보이기도 하지만 글자가 사실은 뭐 일본 사람들이 쓴 거죠.
네. 음. 네.
근데 천사백이 년 지도에 제일 가까운 거예요, 이건.
음.
비단 느-, 보이지요?
네, 비단에 그렸구나.
비단 결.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선조들 붓글씨 느껴지시죠?
네.
그리고 뭐 오 층 석탑처럼 이렇게 이제 좀 실감 나죠, 석탑도.
네.
어, 실감이 더 나고 그걸 한번 느껴보자라는 취지에서 아까 그 똑같은 여기가 카이로, 어, 여기가 이제 멤피스.
네. 카이로. 멤피스 위가
근데 잘 안 보여서 연구하기 어렵죠, 이것 가지고는.
네.
여기는 포모 포자는 보이지만 그래서 이제 한번 느껴보자고 이거 올려놓은 거고.
그러니까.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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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
혼일강리역대국도지도.